아, 새벽부터 지금 내가 뭔 짓을 하고 있는 거지? 저긴 좀 다른 방법으로 막아봤고요. 여기는 그런 식으로 올라갈 수 없게 지붕 위로 점프를 하지 못하게 한번 해놔봤습니다. 그리고 목줄은 한 칸 더 줄였습니다. 아, 너무 꼭 조이면은 갑갑할까봐 느슨하게 해줬더니 자꾸 그런 식으로 풀어서, 다행인 거는 복순이가 넘어간 대로 다시 넘어온다는 겁니다. 아저씨가 나가서 직접 몸으로 잡을 수는 없습니다. 불가능합니다, 그건. 근데 꼭 다시 들어옵니다. 새야, 지금 목줄 풀라고 하면 안 돼. 목 졸려서 여기서 목 매달아 죽어. 꼭 껴놔서. 새끼들이 내 슬리퍼는 다 갖다 놓고. 오늘은 하여간 복순이가 아침을 깨웠습니다. 여기다 묶어놨는데 묶어놓은 놈이 아저씨를 깨웠고, 아저씨는 새벽 여섯 시부터 지금 먼지 투성이에다가 다리도 후들후들후들 떨리고 날만 했는데 또 통증이. 이놈들은 잘 자고 있습니다. 새끼 언제 그러냐는 듯이 지는 평화로워. 아, 미치겠다. 아, 요즘은 아저씨가 복순이 때문에 정말 일이 많네요. 어제는 새끼들이 다 탈출을 해서 너무 깜짝 놀랐었는데 다 이놈 덕분이죠. 복순이 때문에. 엄마 쫓아가려고 이놈들도 안간 힘을 다해서 기어 타 올라가가지고 탈출을 했죠. 아휴, 아, 여섯 시부터 이게 뭔 난리냐. 아, 진짜 아빠 통증 또 재발하겠다. 옥신옥신대 이 새끼야. 사람이 아무도 안 오는 날 꼭 그림을 그렸었는데 복순이 때문에 그걸 일주일 내내 한 번도 못했다. 아직도 그릴 아이가 네 놈이나 남았는데. 복순이 있지? 어디 안 도망갔지? 복순이, 칠복아. 하도 탈출을 잘해서 그런 방식으로 지붕 위로 해서 줄을 당겨 놓고 몸을 뒤로 해서 빼는 그런 식으로 못하게 일단 사료로 지붕에 못 올라가게 막아놨고요. 원래 복순이가 했던 목줄은 사견이 채워놨습니다. 그리고 이놈은 이게 원래 칠복이 목줄이었는데 칠복이 목줄로 해줬습니다. 저걸로 한 칸 줄이니까 목이 너무 조여가지고 넉넉하게, 그리고 풀르지 못하게 했습니다. 칠복이 뭐해? 새끼가 혼나해 나가면? 무슨 소린가 했네. 이제 너도 묶어놓을 거야 나가면. 복순이 봐. 자유를 강탈당했지? 한 번이라도 나가면 너도 그렇게 할 거야? 복순이처럼? 개집을 몇 개를 사야 되나? 여름에 비 많이 올 걸 대비해가지고 이렇게 항상 높은데 이런 위에 개집을 올려놔야 돼서. 강아지들이 다 빠져나갔어요. 세 마리. 사랑아! 똘망아!
사랑아, 똘망아, 예쁜아. 이놈 아저씨 집 바깥에 공사판인데 여기까지 나왔어. 아, 힘들어. 이거 어떻게 데리고 들어가죠? 아, 아우, 나야. 이리 와. 아이, 말썽쟁이 이 새끼들. 이리 와. 아빠 쫓아와봐. 잉? 만 데리고 들어왔습니다. 아, 힘들어. 두 놈은 산 위로 올라가서 아저씨가 도저히 끄집어 내릴 수가 없습니다. 자기네들 스스로 오기 전에는. 칠복이가 걱정을 겁나게 하고 있습니다. 지금 계속 새끼 나가는데 바라보고. 산 위로 올라가서 큰 길 쪽으로는 안 가서 다행입니다. 아주머니가 네 시 사십 분에 가시니까 지금이 다섯 시 오십 분, 한 시간 십 분을 걸어 다녔네요. 왔다 갔다. 아, 그 애매의 그 자식이라고. 아, 큰 길로 나갈까봐. 한 번에 한 마리씩밖에 안 따라와요. 세 마리가 쫄딱 따라오면 좋은데 세 번을 왔다 갔다 하느라고. 자, 무사 귀환시켰습니다. 그나마 이놈이 제일 말을 잘 듣고, 요 사랑, 요놈 이쁜이가 말을 제일 안 듣습니다. 오래도 안 오고 빤질빤질대고 멀리서 빤히 쳐다보긴 하고. 하여튼간에 다 데리고 왔습니다. 주니어, 아저씨는 이렇게 맨날 새로운 일이, 이건 뭔 일이야? 말뚝을 뽑아, 뽑아버리는 거야. 이게 뭔 일이야?
뭐, 주니어, 가자. 아빠 가, 가자. 아빠 가서 간식 줄게. 가자, 가자, 가자. 장난감을 아직도 입에 물고 다녀. 아주 탈출 리그를 해라. 복순이 새끼들, 주니어 너까지. 아빠 좀 쉬자. 가자. 하, 이게 뭔 일이냐? 생각지도 못한 일이 자꾸 일어나서. 오늘 아침에도 두 놈이 나갔다가 들어왔습니다. 더 꼼꼼하게 구멍을 메꿔놓고 못 나가게 해놓고 요즘은 맨날 그런 식으로 사네요. <coughs> 애들을 불렀는데 아무도 안 들어와요. 또 어느 구멍으로 나간 모양입니다. 애들 어디 갔어? 칠복아. 금방도 있었던 것 같은데? 사랑이, 예쁜이, 똘망이 탈출. 사견이만 탈출 안 하고 세 마리가 또 탈출했습니다. 저기를 넘어가네요. 다행인 건 부르면 온다는 거. 밖을 아직 무서워한다는 거. 부르면 오고 밖을 무서워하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조금 밖에 길이 익숙해지면 이제 나가면 안 들어오겠죠. 그 전에 철두철미하게 막아놔야 되겠습니다.